저는 농성문화의집 캘리그래피 동아리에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.
굉장히 그 열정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그리고 저도 이제 예전에 서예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저도 집에 가서도 매번 반복하고 연습하고 오거든요. 그래서 열정이 대단한 동아리다 그렇게 느꼈습니다. 얼마 전에 그 저희 개인적으로 아들이 대기업의 그 경력사원으로 합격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제가 여기서 배웠던 캘리그라피 글씨로 아들아 그동안 수고 많았다. 너무 축하한다 하면서 제가 봉투에 글을 써줬더니 내 아들이 너무 멋지다는 거예요. 글씨도 너무 아름답고 이렇게 활용을 하니까 더 저도 행복하고 이 동아리 하기를 너무 잘했다 그렇게 느꼈습니다. 컴퓨터나 TV가 아닌 책상에 앉아서 이렇게 배웠던 캘리그라피를 반복 연습하니까 너무 잡념도 없어지고 글씨 구도나 그런 것도 좀 제 생각에 좀 자신감이 생겨서 너무 즐겁게 했습니다. 집에서도. 이제 앞으로 제가 어떤 기회가 된다면 진짜 이렇게 봉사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실력은 미비하지만 좀 도움이 필요하면 그런 쪽으로 조금 하면 저 만족도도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.